자, 그러면 자기주도 학습의 단계를 한번 보겠습니다. 첫 번째 단계는 개념을 이해해야 됩니다. 근데 그게 뭔지 몰라. 그게 정확해야 됩니다. 개념은 활용을 전제로 이해해야 됩니다. 활용을 전제로. 근데 한국 사람한테 개념이란 건 뭐냐면 어디서 봤다야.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. 워낙 우리나라 문화가 그런 게 있습니다. 야, 너 누구 알아? 어. 근데 20m를 사이에 두고 지나가다 한번 본 거야. 그 정도만 아는 거야, 우리나라에서. 그래서 나중에 얘기를 해보면 서로 모르는 사이인 거죠. 그건 아는 게 아닙니다. 안다라는 건 설명할 수 있어야 돼. 활용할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서 반드시 공부를 하거나 학습을 하거나 할 때 활용을 전제로 개념을 이해해야 된다. 그게 첫 번째입니다. 그래서 맹목적 암기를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. 너 오늘 삼각형을 배웠니? 네. 그러면 삼각형을 어디다 써먹을 수 있어야 되는 거죠. 삼각형은 세모예요. 이러고 끝나는 건 개념을 아는 게 아닌 거예요. 그 다음에 문제풀이용으로 공식을 암기하는 건 절대 하면 안 된다. 곱셈 공식을 왜 배우는지 모르는데 곱셈 공식은 외워서 문제는 풀어. 이건 심각한 문제죠. 그러니까 우리가 구구단을 7살짜리에게 구구단을 외우게 하는 게 그 아이 인생에서 20%를 다운시키는 행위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. 곱셈의 원리를 모르는 애가 구구단을 암기해버리면 나중에 정작 초등학교 2학년 때 곱셈의 원리를 배울 때 재미가 없어지고 계산이 다 되니까. 그리고 걔가 중학교 1학년이 돼서 A 곱하기 B를 AB라고 쓴 거가 나올 때 수포자가 되는 거죠. 세상에 문자를 왜 곱해요? 이러면서. 그 선행학습의 폐해는 거기에 있습니다. 얘를 왜 써먹고 어디다 써먹지도 모르는 채 외워버리는 거죠. 어디에 써먹지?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. 그리고 이걸 왜 배우는지까지를 알아야지 개념을 이해했다 이렇게 하는 거죠. 요즘 자유학기제 교재 보면 그렇게 돼 있습니다. 기하를 배울 때 유클리드 기하학부터 왜 유클리드가 기하를 하게 됐는지부터 원리를 이해하면서 공부를 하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그걸 설명해 봐야 돼. 그래서 맞꼭지각이나 맞꼭지각만 알면 사실은 중학교의 기하 문제의 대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데 그걸 이해를 안 한 채 그냥 넘어가고 문제를 풀고 있는 거죠. 두 번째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알아야 됩니다. 그 중고등학교 때 배우는 모든 학문은 초등학교 때 배운 거하고 대학교에서 배워야 할 거의 중간 지점입니다. 그러면 이걸 배우기 위해 초등학교 때 이걸 배웠고 이걸 배우고 고등학교 가면 이게 여기로 연결된다를 반드시 이해하고 배워야 됩니다. 왜 배우는지 모를 때 인간은 가장 뇌가 비활성화됩니다.
두 번째 단계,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반드시 알아야 되죠. 저걸 좀 한자어를 써가지고 유식해 보이게 하는 말을 뭐라고 하죠? 계통학습 이렇게 부릅니다. 계통학습. 우리가 사람을 볼 때도 근본이 있어야 된다고 하듯이 지식도 뚝 떨어진 건 없어요. 반드시 근본이 있다. 그 다음이 공식이 없어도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. 공식이 없어도 설명할 수 있어야지 개념이 이해가 된 거예요. 중학생들이 가장 많이 하는 오류는 공식으로 문제가 풀리면 개념을 알았다고 착각하는 겁니다. 공식을 안 써야지 개념으로 푼 거죠. 곱셈 공식의 문제는 전개를 하기 위한 거거든요. 전개를 하는 이유는 간단해요. 식을 단순화하는 거예요. 차수를 낮춰가면서 그 원리를 이해해야 되는데 곱셈 공식을 띡 외워가지고 여기다 넣고 풀면 돼요. 근의 공식 알면 돼요. 근의 공식을 왜 쓰는지를 이해를 하는 게 아니고 그런 애들이 개념 학습이 안 된 거죠. 그래서 이게 이해의 단계입니다. 국어에도 적용이 되죠.